안녕하세요. 오늘 또 만나뵈어 반갑습니다. 오늘은 한방 족발을 맛있게 만들어 봅니다. 먼저 찬물에다가 두세 시간 푹 담그면서 두세 번 헹궈줍니다. 중간중간에. 그래서 핏물을 아주 깨끗이 쫙 빼내야 되겠죠. 여기에 들어가는 엄나무와 그리고 계피, 토복령 등 집에 있는 한약재 몽땅 다 나와 있어요. 계피도 있고요. 오가피도 있고. 그래서 면 주머니에다가 이렇게 넣고서 푹 끓일 거예요. 같이 처음부터 끓입니다. 엄나무는 가시가 많아서 천 주머니에 도저히 넣을 수가 없어서 그냥 같이 넣고 끓여야 되겠어요. 맑은 물이 나오죠? 두세 번 헹궈냈더니 아주 깨끗하게 잘 됐어요. 여기에 이제 간장, 진간장 한 컵 들어갑니다. 미리 양념 소스를 이제 해놓고 해야 되겠죠? 굴소스 두 수저 정도 넣을게요. 그리고 빠질 수 없는 게 역시나 쌍화탕 한 병 넣었더니 아주 맛있는 그런 보약 같은 족발이 되겠어요. 소주 한 컵 넣습니다. 누린내 잡아야 되겠죠? 지금 소주 한 컵 채워서 넣고요. 바로 짜장, 춘장이라고 하죠. 요거 150g 넣습니다. 이래서 돼지 족발이 아주 까무잡잡하니 먹음직스럽게 나오는 거죠. 이제 다 넣고 끓여 볼까요? 2kg 정도 되는 돼지 족발이죠. 요걸 이제 먹기 좋은 크기로 다 잘라온 거죠. 여기다가 모든 한약재 다 넣고서 물은 거기에 맞춰서 잠길 만큼만 한약재하고 돼지 뼈하고 같이 잠길 정도로 물을 이렇게 부었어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통마늘 한 20여 개 정도 들어가고요. 생강 2덩이 정도 같이 넣고 이제 삶아야 되겠어요. 그리고 양파 큰 거 1개 정도 큼직하게 잘라서 넣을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간장과 짜장 넣기 전에 대파 3개 두어 번 잘라서 이렇게 큼직하게 넣고 이제 간장과 짜장 소스 집어넣고 벌써 색깔이 진하게 이렇게 되죠. 이제 요걸 1시간 10여 분 동안 푹 끓입니다. 이렇게 해서 한방 족발이 되겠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또 들어가는 양념이 있습니다. 그거는 맨 나중에 이제 나옵니다. 이제 다 끓였는데 이때 물이 그죠? 반절 정도 푹 줄었어요. 그래서 뼈와 그 살이 거의 껍질 부분이죠. 아주 그게 꼬들꼬들하게 잘 삶아졌습니다. 이제 이때 약재료는 다 건져내고요. 파도 일단은 다 건져냈어요. 아니면 끝까지 그냥 놓고 해도 상관없습니다만 바로 이 물엿이 들어가기 때문에 건져냈어요. 그래서 물엿 반컵 정도 넣고서 이제 간도 보는 거죠. 소금이나 간장으로 간을 맞추고 30분 동안 더 푹 끓입니다. 그죠? 물엿이 들어가서 나중에 아주 먹음직스럽게 보이기도 하고요. 맛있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30분 동안 푹 끓입니다. 이제 잘 됐어요. 이렇게 살과 뼈 막 분리가 잘 될 정도로 이렇게 여들여들하게 잘 삶아졌죠? 이제 불 끄고서 다 건져냅니다.
따끈따끈할 때 같이 곁들일 고추와 마늘 얇게 썰어서요. 요거와 아주 뒷맛이 깔끔하게 해주는 청양고추와 마늘 같이 곁들여 드시면 정말 맛있습니다. 돼지고기 소화에 잘 되는 새우젓이죠. 새우젓까지 이렇게 차려서 맛있게 한상 차려봤습니다. 가격도 너무 좋은 맛있는 한방 족발. 그렇게 어렵진 않죠? 집에서 많이 만들어 드셔보세요. 구수하고 쫄깃하고 아주 맛있습니다. 맛도 좋고 몸에 좋을 그런 한방 족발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